급이다른 코인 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급이다른 코인뉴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맨틀이고요. 현재 맨틀은 마이너스 영 점 육사 퍼센트 정도 약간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맨틀은 쌍바닥을 찍고 나서 단기 추세선을 돌파하고서 지금 장기 추세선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서 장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하게 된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골든크로스와 함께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사두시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관련해서 맨틀코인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관련된 여러가지 상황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상황부터 좀 바라보게 되면요. 현재 비트코인은 영 점 일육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 뚜렷하게 방향성이 나오지 않으면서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굉장히 좁은 범위 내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곧 있으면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이 변동성이 커질 때 맨틀도 본격적으로 상방으로 움직이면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맨틀 같은 경우는요, 이 장기 추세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이천 원을 뛰어넘는 삼천 원까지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사두시길 바랍니다. 자, 솔직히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한 직후에 생각보다 시장이 제대로 반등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금리 인하를 한 상황이고 딱히 악재도 있지 않은 상황에서 시장이 반등할 가능성은 더욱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맨틀 같은 경우는요, 거래량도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장기 추세선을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맨틀 같은 경우는요, 올해 초에도 고점을 한번 찍고 나서 지속적으로 하락세 움직임이 나오다가 자, 이 단기 추세선이 장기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크로스가 만들어진 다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자, 이 다음 움직임을 바라보게 되면요, 상승 움직임이 천 원대에서 이천 원까지 두 배 이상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는 더 큰 상승이 나오면서 사천 원까지 상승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만큼 골든크로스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단기 추세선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장기 추세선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골든크로스가 시작이 되는 시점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고 미리미리 사두셔서 수익을 챙기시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맨틀 관련된 실시간 상황과 함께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맨틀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저도 맨틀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리는 급등 종목은요, 빠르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시길 바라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간단하게 설문조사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무료 코인방이나 급등 종목을 체크하신 다음에 관심 종목에 맨틀이라고 적어주시고요. 무료 코인방 링크와 급등 종목을 받으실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맨틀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기회의 구간입니다. 자, 지금 골든크로스가 이제 시작이 될 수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런 상승의 기회를 무조건 잡으셔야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솔직히 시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급등 종목으로 추가적인 수익 꼭 제대로 꼭 챙기시길 바라고요. 지금 맨틀은요, 어차피 방향성이 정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는 거고요. 지금의 약간의 조정, 여러분들한테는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저도 맨틀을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수익률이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다른 종목들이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추가적인 수익을 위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수익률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이런 급등 종목으로 추가적인 수익 꼭 챙겨서 가셔야 되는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급등 종목은 위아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무턱대고 쫓아서 매수를 하시면 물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요. 무료 코인방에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이다른 코인 뉴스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이나 급등 종목, 단타 종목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관심 있는 종목을 적어주신 다음에요. 급등 종목이나 무료 코인방 링크를 받으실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립니다.